돈만 해봐.
아,
아니,
뭘 참고 있어?
네.
아이고 아이고 시원해.
뭐라고? 어? 아, 옷 갈아입었구나. 야, 너희 학교 교복 진짜 뻑이다.
어, 엄청 더워요.
진짜 철도공사에 출근하지 않겠어. 어, 저기 메트로로 가라.
아, 아 너무 더워요.
예쁘다. 되게 나는데.
아니, 언제적 교복을 아직도 입고 있는 거야, 그거?
모르겠어요. 아, 너무 더워요.
천구백사십 년대 교복 입고 다녀.
근데 이거 이거 생긴 지 이십 년 똑같아요.
그래? 자, 자, 일어나시고. 자, 수학적 귀납법의 문제풀이를 꼼꼼하게 하고 어, 블랙라벨 대충 풀고 갑시다. 블랙라벨은 선생님들 보니까 풀 게 없어. 개쓰레기 같은 거 모아놔갖고. 블랙라벨이 수열이 하면 좋고, 예, 그다음 수학적 귀납법은 또 안 좋고, 정서적 수학적 귀납법도 쫄고 그래요. 그래서 어, 책을 볼 때 좀 잘 선별해서 보셔야 되고, 자, 이백삼십일 페이지 펴보세요. 이백삼십일 페이지. 자, 이백삼십일 페이지. 십삼 다시 이 번 한번 보자. 십삼 다시 이 번. 자, 문제 풀이 한번 잘 듣고 자기가 챙겨갈 수 있는 거 최대한 챙겨갑시다. 아, 지금 보면은 있잖아. A의 n 플러스 이라는 것이 이렇게 생겨 처먹은 점화식을 굳이 모든 걸 다 외울 수는 없기 때문에 외우는 점화식도 아니고 모르는 애들이야, 맞지? 실제로 에이 일, 에이 일과 에이 이가 일, 일이 아닌 상황이 벌어지면, 그러니까 일이 일과 마이너스 일이 아닌 상황이 벌어지면은 이 수들은 무한히 커지거나 무한히 작아지는 것이 돼버릴 것이야. 그렇죠? 그래서 이것은 어떤 규칙이 있는 수열이 아닐 거란 말이지. 근데 여기서 A의 일을 일이라고 주고 A의 이를 일이라고 줬어. 내가 여러분에게 바라는 건 뭐냐면 이 문제 보면서 규칙적인 노가다를 바라는 건데, 여기에는 얘, 얘, 얘가 초기 조건이 몇 개 있어? 초기 조건이 하나, 둘, 세 개야. 얘도 바뀌잖아, 얘도. 얘도 바뀌잖아. 얘 가만히 있지 않잖아, 이 새끼 맞지? 초기 조건이 세 개란 말이야. 이게 초기 조건이야. 이 초기 조건이 세 개가 동, 똑같이 주어졌을 때 그 다음 일은 이제 똑같은 일이 벌어질 것이다 이 말이야, 맞지? 그럼 노가다 할 때도 막 정신없이 해서 무조건 두 개 똑같이 나왔으니까 다음 똑같겠지 이런 착각에 빠지면 안 되고, 기본적으로 여러분 푸실 때 이렇게 해야 될 거야. 에이 일에 마이너스 n승 이렇게 적어주고, 그 다음에 여기다가 A의 n, A의 n 플러스 일 한 다음에 n에다가 일 넣어줬을 때 이렇게 적기 시작하는 거야. 그러면 n에다 일 넣어주면 이거 얼마 나오나? 마이너스 일. 이건 얼마야? 일, 일. 그렇죠? 그러면은 n에다가 이를 넣어줘보자. n에다 이를 넣어줘보면 이거 얼마 나오나? 일이 나오죠? 에이 이는 일이라고 했죠? 에이 삼은 얘들 곱한 거랬죠? 마이너스 일. 자, 이 세 개가 이 세 개랑 같습니까?
곱해서 같은 게 아니라 같냐고요? 다르죠, 맞죠? 같은 게 나올 때까지 노가다 하면 된다. 어차피 숫자는 여기서 나올 수 있는 것은 얘가 선택하는 거 두 가지, 얘가 선택할 수 있는 거 두 가지, 얘가 선택하는 거 두 가지 하니까 총 해봤자 여덟 개 안에 규칙이 나올 거니까. 이해하시겠어요? 그래서 n이 삼일 때 또 해봅니다. n이 삼이면 여기가 마이너스 일, 여기는 에이 삼이니까 에이 삼 얼마였어요? 마이너스 일. 그 다음에 여기서 이걸 다 곱하면 에이 사가 나오죠? 에이 사는 마이너스 일이 되는 거예요. 그렇죠? 그 다음에 n이 사일 때, 사일 땐 일, 사가 되면 이 새끼가 에이 사니까 에이 사가 이거였죠? 마이너스 일. 에이 오는 얘 다 곱한 거였으니까 마이너스 일이에요. 아직도 안 나왔단 말이야, 맞죠? 그래서 n이 오일 때 해봅시다. n이 오면은 저것은 마이너스 일, 여기 있는 얘는 얘였으니까 마이너스 일, 다 곱하면은 일 나옵니다. 아직도 안 나왔죠? 이제 다시 n이 육일 때 해봅니다. 육일 때는 얘는 일, 그리고 얘가 여기 내가 얘가 되는 거니까 마이너스 일 다 곱하면 얘니까 일. 나왔어 안 나왔어요? 아직도 안 나왔죠, 맞죠? 그러면 이제 n이 칠일 때 갑니다. n이 칠일 때 해보면 여기는 마이너스 일, 여기 있는 n은 얘니까 일, 다 곱하면은 마이너스 일이니까 일, 일. 있어요, 없어요? 없죠. 그 다음에 n이 팔일 때 개소리. n이 팔일 때는 어떻게 되겠어요? 여기 일, 그리고 얼마? 여기 팔 넣어주면 여기에 올라오겠죠. 이거 다 곱하면 일. 이거 있어요, 없어요? 왜 없어요, 이 새끼 지금? 이게 왜 잘못된 거예요?
뭐 잘못된 것 같아.
졸라 신기한데 여덟 개 다 적었는데 왜 똑같은 게 없죠? <laughs> 아, 여덟 개까지 똑같은 게 없을 수도 있죠. 그렇죠? 다시 한번 봅시다.
그냥 안, 진짜 안 나오지.
마이너스 일, 일, 일 맞죠? 그러면은 여기에 있는 얘는 일이 될 것이고 일, 이거, 이거 맞죠? 마이너스 일, 일, 마이너스 일 맞고 이거. 여기는 일, 일 들어갔고 얘를 다 곱한 게 이제 일로 오면 되죠. 이게 일로 오고 맞죠? 이게 일로 오고 여기서 다 곱한 거 마이너스 일 맞죠? 다시 이게 일로 가고 다 곱하면은 마이너스 일 맞고, 다시 얘가 일로 가고 다 곱하면은 마이너스 일 맞고, 다시 얘가 일로 오면은 마이너스 일 맞고 다 곱하면은 일 맞고, 다시 얘가 일로, 아 여기 틀렸네. 일이 돼버릴 것이고 다 곱하면은 일, 일 됐네요.
어.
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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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일 될 것이고. 됐죠? 그럼 일, 일 있어 없어? 없고. 그 다음에 적을 때 어떻게 되겠어? 다시 얘가 일로 올 것이고. 됐죠? 다 곱하면 얼마? 일 마이너스 일 이렇게 일 되겠네. 자, 이제 있어요 없어요 이거?
어, 일 아니 일인데?
뒤에 뒤에.
네, 이렇게. 네, 있어요 없어요?
있어요.
있네 있네 있네. 그치? 네. 그래서 요렇게 요까지가 어디 돼요? 요까지가 규칙이다 이렇게 파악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무조건 앞에 초기 조건 몇 개 같아진다고 하는 것이 아니라 뭐에 따라 달라진다? 여기에 있는 이 초기 조건이 세 개면은 이 세 개가 똥 동등하게 나오는 때부터 주기가 만들어지는 거예요. 기출에 나와 있는 게 있다니까. 여섯 개, 여덟 개짜리인데 여섯 개까지 같아. 그럼 애들이 착각에 빠진다니까. 여섯 개에서 분명히 두 개, 앞에 두 개, 앞에 두 개 같아지기 시작하는 거야. 이해가? 그럼 애들 착각에 빠지는 거야. 아, 이제, 이제 끝났다. 하지만 그 다음 반에서 또 다른 게 나오는 거야. 그러면 안 된다 이 말이야. 알겠지? 초기 조건이 세 개면은 앞에 세 개 똑같이 나와야 된다. 조심해야 될 문제입니다. 막 풀어서 될 일이 아니다 이 말이야. 십삼 다시 이 번을 쉬운 문제지만 규칙 있게 노가다 하라고 초기 조건 보고 풀으라고 알려드립니다. 체크해 놓으시고 그 다음에 저거 한번 봅시다. 십삼 다시 사 번 문제. 십삼 다시 사 번 문제. 여기 지우기 지울게요. 여기 괜찮을까요? 여기 지워도 되죠? 맞아? 그렇죠? 지웁니다. 자, 십삼 다시 사 번 문제 보시면서 점화식은 내가 그때 얘기했지만은 만들어내려면 하루 종일 만들어낼 수 있다. 마음대로 막 휘갈겨도 그죠? 점화식이니까. 근데 그것을 우리가 풀어낼 때에 눈에 익숙한 걸 잘 보시면서 풀어야 되고, 시험 문제에서 졸라 복잡하고 어려운 것들은 나온 적이 없단 말이에요. 그러니까 보면서 당연히 느끼는 것들을 이렇게 표현을 해주시면 되는 거야. 자, 여기에는 이거는 에스엔이라고 표현해서 하는 게 아니, 이거 아닌 것 같아, 맞지 지금? 이거, 이거는 지금 어떠냐면은 눈, 눈, 눈에 뭐가 들어오냐면 세 개짜리 점화식인데 이거, 이거, 이걸 더한 게 얼마라는 게 들어와. 영이라는 게 눈에 들어오지. 그러면 자연스럽게 우리가 이걸 뭐와 결, 결합시키게 돼? 이걸 일단 얘는 무시해버리고 뭐가 나오게 되는 거야? 칠 번 케이스에 대해서 생각하게 되는 게 정상적인 사람들이야. 애들 가르쳐 봤을 때 일 번부터 칠 번까지 다 외우고 있는 애들은 이거 보면서 아, 선생님 이게 뭔지 간에 이거를 그렇게 해보고 싶은데만 생각을 하더란 말이지. 당연하게 하셔야 되는 일이고. 그럼 중간에 있는 마이너스 일 대신에 뭐 넣으면 되는 거야? 얘, 얘, 얘 더해서 영이 됐으니까 얘 대신에 마이너스 삼 더하기 이 대입하는 거지?
근데 순서대로 안 돼 있어도.
어, 순서는 안 돼있네. 중간에 있는 애가 누구야? 얘네. 얘는 뭐라는 거야? 일 더하기 이라고 하라는 게지? 이해가시죠? 중간항 요거였어요? 중간항 요거 요거. 그래버리면은 대입해버리면은 풀이가 어떻게 되겠냐? 일 넣어주면은 에스엔 플러스 일 빼기 에스엔 플러스 이 될 것이고, 이 넣어주면은 이에 에스엔 플러스 일 빼기 에스엔 나와서 이게 에이엔이라는 식이 나오게 된다는 거지. 이해하시겠죠? 그러고 이렇게만 딱 했을 뿐인데 뭐가, 뭐가 나와버렸어? 이게 뭐라는 거야? 여기 있는 얘가 마이너스에 마이너스에 에스엔 플러스 이 빼기 에스엔 플러스 일이니까 에이엔 플러스 이가 나온다는 얘기지. 그렇죠? 조금씩 조금씩 틀어집니다. 완전 똑같이 안 나온단 말이야. 그럼 여기 있는 얘가 뭐가 나오겠어? 이게 에이엔이다 이렇게 둘 수 있는 거지. 에이엔 플러스 일이다 라고 둘 수 있는 거야. 일부터 에이엔 플러스 일까지 합에다가 일부터 n까지 합을 뺐으니까. 그렇죠? 그럼 다시 뭐가 나와? 이렇게 점화식이 나오는 것을 확인할 수 있게 된다 이 말이야. 이해 가죠? 다시 얘가 넘어가 버리면 뭐가 되나? 다시 또 칠 번 케이스 이렇게 풀 수 있다 이 말이지. 이해 가시죠? 이렇게 풀어낼 수 있게 됩니다 라는 뜻이야. 그래서 조금씩 틀어지더라도 긴장은 하지 말고, 요즘에 자주 나오는 것들은 저 뒤쪽에 좀 많이 가 있거든요. 천천히 보도록 하죠. 그리고 십삼 다시 팔 번 문제를 풀면서 느낄 게 있는데 뭐냐면요. 만약에 만약에 여러분 저 블랙라벨 한번 보실까요? 블랙라벨에서도 노가다 하는 문제가 있고 실제 기출도 있습니다. 무시할 수 없어요. 물론 쓰레기틱 합니다만은 얘를 무시할 수는 없습니다. 쌤이 일반적으로 푸는 거 보여드릴게요. 여러분 선택하십시오. 아주 극혐입니다. 극혐. 어, 어디냐면은 개노가다에서 푸는 문제 하나 있었는데 어디 있더라? 아, 저기가 있네. 칠 번 문제다. 칠십사 페이지 칠 번 별표 쳐놓고 중요해서가 아니라 낸다. 아, 그냥 이거 내는 사람 무슨 말인지 모르겠지만 내요. 칠 번 문제 같은 경우가 일반항을 구하기보다는 실제로 개노가다를 하는 건데 쌤이 일반항 구하는 거 보여줄게. 왜 일반항을 구하기 싫은지 너희들도 와닿게 될 거란 말이야. 칠 번 문제를 보거나 정석에 있는 문제의 십삼 다시 팔 번 문제를 보거나 뭘 느끼셔야 되냐면 우리가 알던 점화식이 아니고 초, 처음에 한 뭐 열 개 항, 열 번째 항을 구하라고 한다면 진짜 뭐 해야 될 수도 있다는 얘기야. 진짜 노가다 해야 될 수도 있다는 얘기야. 알겠어요? 아, 실제로 학력평가에 나온 문제인데 그 내가 지금 가르칠 때 뭐 하는 거야? 어떤 상황이 있으면 이 상황에 점화식을 끌어내고 그 일반항을 구하는 걸 내가 가르치고 있지. 일 넣어봐서 숫자 보고 이 넣어봐서 숫자 보고 하지 말라고 하잖아, 맞지? 학력 고삼 학력평가에 이게 나와서 진짜 진짜 욕 졸라서 쳐먹은 문제가 있는데 고삼 학력평가에 나온 게 뭐가 있냐면 진짜로 숫자로 하지 않고 일반항 구하면 한 시간 걸리는 문제가 있어요. 진짜 나온 적이 있어. 수능에서는 그런 거 나오면 안 돼. 그럼 총 맞아요, 진짜로. 그러니까 생각 없이 생각을 하고 있는 학생이 점화식을 끌어내는 데는 끌어내서 일반항 푸는데 한 시간이 걸리는데 생각 없는 새끼가 일 항, 이 항, 삼 항, 사 항 하고 숫자 보니까 대충 등비인 것 같아. 풀면 한 방에 풀리는 거야. 그런 문제가 나온 적이 있다, 학력평가에. 그래서 노가다 하는 것을 여러분에게 절대 해서는 안 된다는 말은 못 해주는 거야. 그거에 해당하는 게 칠 번인데 칠 번을 내가 뭐로 해줄 거라고? 일반항 구해줄게. 구해줄 건데 여러분이 보면은 이제 극혐이란 거 모르게 될 거야. 이런 경우면 진짜 답지처럼 풀어야 될 수도 있다 이 말이야. 이해하시겠어요? 그래서 이십 항 구하랬죠. 이십 항. 하다가 숫자만 적어보면요, 깔맞춤이 돼요. 따다닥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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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깔이 맞춰지거든요. 그래서 추정을 해야 되는 그런 경우고, 실제 학교 시험에 나왔을 때 뭐라고 냈냐면 자, 선생님도 양심이 있어갖고 이거 점화식에서 A의 몇 항을 추정하여라 이렇게 나왔어요. 추측하여라 이렇게 냈다고 시험 문제에서. 아시겠죠? 그래서 노가다 해보세요라는 뜻으로 이렇게 낸 문제로 칠 번 문제는 버리지는 마시고 알아는 두셔야 된다. 그거와 마찬가지로 십삼 다시 팔 번을 점화식을 세워보면 개쓰레기 같은 게 튀어나오지? 해봤지? 연습 문제 풀어봤잖아. 십삼 다시 팔 번 맞지? <laughs> 팔 번 문제를 점화식을 세워보면 새로운 점화식이 나올 거다. 그때는 뭐 하자? 긴장하지 마시고 차근차근 숫자를 넣어봐야 될 수도 있다라는 뜻이야. 이해하시겠죠? 그런 문제는 학력평가 내신에서는 나온다 이 말이야. 수능에서는 절대 나오지 않으니까 십삼 다시 팔 번을 여러분이 풀어보셔갖고 checking을 하시기 바랍니다. 다시 넘어갑니다. 이제 이백삼십이 페이지. 여기 뒤에 있는 문제들 중에서 좋은 문제들 꽤 많죠?
아, 십삼 다시 십 번은요, 여러분에게 천번 만번 강조를 해도 부족한 바가 없는 그런 문제입니다. 십삼 다시 십 번 문제와 십삼 다시 십팔 번 문제입니다. 두 문제를 별표를 떡칠을 해놓고 스탠다드로 내는, 내는 자기들이 가르친 바에 따라서 시험 문제를 내야 되고, 이게 한계가 있어야 돼요. 한계가 딱 이게 범주가 정해져 있어야 된다고, 시험 문제들이. 십삼 다시 십 번에서 내가 분명히 이거 예제로 들어줬던 것 같아. 풀어주진 않았어도 문제 풀면서 예로서 얘기했던 것 같아요. 자, 이걸 보면서 뭐가 하고 싶어져야 된다?
N M 플러스 원.
그렇지. n은 n을 가지고 싶고 n 플러스 일은 n 플러스 일을 가지고 싶은 마인드가 들어야 된다고 했어요. 이해하시겠죠? 그런 마인드에 의해서 당연하게 이 양변을 뭐로 나눈다? 이거는 n 곱하기 n 플러스 일로 나눠버리면 분모에 여기에 n이 가고 분모에 여기는 n 플러스 일이 가지 않습니까? 그래서 그걸 bn, bn 플러스 일로 치환한다 이거예요. 그 아이디어가 십삼 다시 십팔 번에 정확히 또 들어가 있어요. 여러분이 풀었을라나 모르겠지만 말이에요. 십삼 다시 십팔 번 이 문제는 최근 기출 문제입니다. 고이에서 나온 최근 기출 문제예요. 잘 알아두셔야 되는 문제입니다. 새로 들어온 문제고 출제될 가능성이 상당히 높다는 뜻입니다. 자, 그래서 이런 애들은 n에 n 플러스 일을 나눠버리면 n분의 an이 돼버리고 n 플러스 일에 an 플러스 일이 돼버리고, 물론 뒤에가 좀 거지 같긴 한데 거지 같은 새끼가 뭐 하긴 해요? 졸라 이쁘게 생겼죠? 망원되게 생겼잖아요. 맞죠? 망원급수. 이거는 그냥 합치는데 밥 먹듯이 합칠 수 있을 것 같아. 그렇잖아, 맞지? 그럼 여기에는 얘를 뭐로 치환해버리고 비엔이라 해버리고 이거를 그거 해버려. 비엔 플러스 일이라 해보니까 비엔 플러스 일은 비엔에다가 이딴 걸 더해주세요. 이렇게 나왔다 이 말이에요. 무슨 수열? 무슨 수열? 계차 수열이고, 그렇죠. 계차 수열이고, 계차 수열의 일반항 구하는 공식은 뭐였어요? 비엔은 비 일 더하기, 지금 자기가 가슴에 손을 얹고 이거를 모르, 못 외우고 있다. 진짜 이거 진짜 게을러 빠져갖고 진짜 죽어야 돼 이거. 어? 뭐 이거 못 외우면 죽어야 돼. 요렇게 적어야 되는 거지, 맞지? 근데 이게 뭐기 때문에? 망원이기 때문에 너무 쉽다 이 말이잖아 지금. 이해하시겠죠? 그래서 이런 문제들이 요즘 트렌드고 요즘에 자주 나오고 있습니다. 공식화됐던 옛날에 아까 내가 적었던 그런 것들 딱딱 판에 맞춰 냈던 문제 스타일에서 살짝살짝 바뀌기 시작하는 거예요. 알겠죠? 수능이 흘러가는 방향처럼 바뀌어요. 그래서 요놈은 이렇게 두신 다음에 얘 한만 보여주시면 되는 거니까 십삼 다시 십 번을 반드시 풀 수 있으셔야 됩니다. 십팔 번 봅시다. 십팔 번. 자, 문제 풀어보셨죠? 십팔 번을 눈으로 보세요. 두 번째 식만 보면 중간에 거 에이 일이 사라는 거에 별표 치지 말고 병신처럼 저 중간에 거 봐봐요. 다음 항은 병신 같은 게 나와 있어요. 맞죠? 이상해. 다음 항은 했는데 그 다음부터 못하겠어요. 다음 항은 한 다음에 병신이 나와 있네. 이, 이 병신 이거 어떻게 할 거야? 이거?
일이 나온단 말이야. 이게 뭐냐? 이게, 이게, 이걸 보면서 물론 긴장되고 흥분되겠죠. 지금 눈 뜨셔야 됩니다. 네? 이제 우리 다음 시간 종강이잖아. 어? 끝이야 끝. 힘내셔갖고 자기가 배웠던 거 백 퍼센트 소화해냈다는 마인드 다 가지면서 이제 학교 들어가라고. 여기에는 이 새끼를 보면서 무슨 생각하냐면 이게 뭐야 개쓰레기 이거. 이게 뭐야? 그냥 티엔이라니까. 티엔. 이게 뭐가 합이 주어져 있네 명할 놈이. 그럼 뭐 해야 되는 거야? 합이 주어져 있으면 뭐 하는 거야? 그 다음 그 전항까지를 다시 적어서 빼버려서 죽여버리는 거야 무조건. 그렇지? 이런 잡새끼 우리 아까 봤잖아. 아까 전에 뭔 새끼가 있었어? 에이 이의 제곱, 에이 사의 제곱 막 이 지랄해서 나한테 왜 이걸 주고 지랄이야? 막 이렇게 줘 이렇게. 왜 나한테 뭐 하라는 거지 이거? 이거 뭐 하라는 거야 나한테? 그 앞항까지 한 번 더 더해서 빼란 뜻이잖아 나한테. 합을 주면은 그렇게 하라는 뜻이잖아 맞지? 그 이 병신한테 이걸 구하려 했으면 안 돼. 자고로 분모에 K가 들어가 있는 조화수열 꼬라지는 구할 수가 없는 꼬라지야. 알지? 늘 미적분 배웠잖아. 이런 새끼 구하면 너희들 지금 초천재로 초천재 되는 거야. 어? 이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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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일반항 구할 수 있다. 여러분이 지금 역대 수학자 중에 가장 훌륭한 수학자 됩니다. 못 구한다니까 일반항을 못 구해요. 이걸 갖다가. 어? 이런 것은 구하려고 애쓰는 게 아니라 아 티엔이구나 이렇게 얘기하는 거야. 그러니까 너는 좀 죽어라 이 말이야. 뭐 하라 이 말이지. 에이엔에 n 빼기 일에 이에 n 빼기 일 승 더하기 티엔 마이너스 일 이렇게 한다면 두 개를 뭐 하겠다? 쳐 빼버려서 이 말이지. 그렇게 해서 뭘 구하겠다? 에이엔에 대한 식을 구하겠다 이 말이지. 이게 당연한 흐름이다 이 말이야. 답지를 어디 풀는지 모르겠지만 그렇게 풀지 마시고 당연한 흐름을 따라가시면 되는 거야. 알겠지? 그럼 이제 이걸 빼봅시다 이 말이야. 빼봅시다. 여기에 만약에 여기에 쌤 여기에 여기에 쌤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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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상한 거 붙어 있는데 뭐 n 붙어 있는데 어떻게 해야 돼? 넘기고 n 나눠주고 에스엔은 뭐라 나온 거 티엔은 뭐라 나와 있고 티엔 마이너스 뭐라 나와 있으면 빼면 되는 거지. 알아들어요? 내가 너희한테 에스엔하고 에이엔이 혼용되어 있어. 합하고 합이라는 새끼하고 일반항하고 이런 새끼하고 혼용되어 있을 때 어떻게 하고 시험 문제 냈잖아. 어떻게 하랬어? 에스엔은이라고 적을 수 있으면, 자 생각해봐. 나 왜 이 지랄 하라 이렇게 적을 수 있으면 왜, 왜 이렇게 하라는 거야? 적을 수 없으면, 즉 적을 수 없단 말이야. 여기 막 거지같은 게 막 붙어 있어갖고 병신 같은 거야. 여기 막 떡칠돼 있어. 빼봤자 이게 다르기 때문에 빼진다 안 빼진다? 얘 쟤가 안 빼진다니까. 아시겠어요? 그래서 에스엔이라고 적을 수 있느냐 없느냐를 파, 보라 이렇게 정리해 주는 거야 내가. 그럼 이거는 티엔이라 정리할 수 있어 없어? 할 수 있잖아. 그러니까 티엔하고 티엔 마이너스 빼는 거야. 그럼 여기 만약에 n이 나와 있으면 이걸 이대로 빼면 어떻게 해? 안 사라지지 당연히 티엔이.
N을 나눠주고 빼야지. 당연한 거 아니야? 그게 이 필기에, 이 너희들 필기해준 사람이 만든 이유가 될 거 아니야. 이게 생각을 하고 외우란 말이야. 그래야 이걸 뺐을 때 이게 에이엔 나온단 말 아니야 지금. 이해하시겠어요? 그래서 여기 뭐 그저 이렇게 나오면 어떻게 해야 된다? 넘기고 쳐 나눠주고 빼면 될 거다 이 말이야. 이해하시겠죠? 지금은 티엔 그대로니까 그렇게 하지 않는 거고 말이야. 이해가시죠? 네. 그래서 여기다가 요 두 개를 빼버린다. 빼버리면은 남는 것이 에이엔 플러스 일 빼기 에이엔. 아주 매력적인 애가 하나 나왔죠, 맞죠? 이거는 이제 주차 대입하고 싶은 새끼. 뭐 해야 될지 말아야 될지 나중에 보고 판단합시다. 자, 여기 어 이것도 배웠던 새끼네. 지수함수 빼기 지수함수는 작은 지수로 묶어줘서 정리한다, 맞죠? 네, 그것도 또 나왔네. 그래서 뭐, 뭐, 뭐 이제 공부를 하면 할수록 배웠던 게 계속 떡칠이 나와야 재밌겠죠. n 빼기 일에 이에 나는 세상에 한국지리가 제일 싫었는데 지금도 한국지리 배우나? 아, 뭐 강원도 영월에서 시멘트 나는 거 나하고 뭔 상관인데 외운다고 지금. <laughs> 진짜 나 그거 외우면서 진짜 눈물을 먹고 외우면서 진짜 죽고 싶었다 진짜. 왜 외워 왜 유명한 영월 삼척에서 시멘트 지랄하고. N은 얼마야? 이렇게 된다 이거. 이해 가시죠? 맞아 아니야? N번째 항만 남을 거잖아. 뭐 굳이 이걸 일항 땡땡땡땡 적어줘야 되냐 지금? 다 뒤지고 N번째 항만 남을 거 아니야. 그렇잖아. 그럼 이제 이게, 이게, 이게 이렇게 이쁜 점화식이 만들어지네. 거지 같은 새끼 하나 좀 없애버릴까? 이 거지 새끼만 좀 정리해주면 될 것 같아. 이거, 이거 정리해주면 돼, 맞지? 그럼 넌 좀 절로 저로 좀 꺼주고. 아, 네가 일로 오고 좀 이렇게. 그래서 에이엔 플러스 뒷항은 앞항을 어떻게 이렇게. 그렇지? 그러면 이제 이놈이 에이엔 플러스 일이라는 것은 여기 더하기 n분의 일에 에이엔 이렇게 만들 거야. 만들면서 또 느낌이 뭐야? 아씨 짜증나니? 짜증나는 거야. 왜? 상수가 아니야, 맞지? 몇 번 케이스? 오 번 케이스. 개비 케이스로 머리가 떠오르는 거야. 여기만 뭐 하면 없어지면 맞지? 없어지면 잠깐 안 없, 이게 없어져 보여? 안 없어져 보여, 맞지? 개쓰레기야. 얘 봐봐봐. n에다가 이의 n 마이너스를 묶어내야 되지? 작은 새끼로 묶어내라 이렇게 있으니까. 그럼 뭐만 남아 이 새끼는? 이 남지. 여기는 얼마 되는 거야? 뭐야 여기가? 빼기 일 되는 거야. 그리고 이의 n 빼기 일 남아. 맞아요. 아니 이 새끼랑 이 새끼 가져간 거요. 이렇게 이렇게 해서 묶어낸 거예요 그냥. 됐죠? 그래버리면 이게 뭐가 나오는 거 알 수 있어. n 곱하기 이의 n 마이너스 일 승 더하기 이의 n 마이너스 일 승. 다시 정리해보면 뭐가 나온 거야? 이의 n 마이너스 일에 n 더하기 일이 나왔다는 사실을 알 수 있게 된다 이 말이야. 이해하시겠습니까? 여기까지 나왔다 이 말이야. <clears throat> 그럼 정리해보면 식이 이제부터 내가 왜 십 번하고 이걸 엮어주는지를 알게 되실 거야. 에이엔 플러스 일이라는 새끼는 일 더하기 n분의 일의 에이엔이라는 새끼에다가 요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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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새끼를 해주라는 얘기다 이 말이야.
선생님, 거기 빼야 되는 거 아니에요?
왜? 응? 누구?
이게 얼마예요?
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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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 어?
선생님, 너 뭘 얼마나 앞에 열어보니까 알겠다.
마이너스 마이너스 이거 아닌가?
마이너스 마이너스 플러스니까 마이너스. 어, 마이너스 마이너스 마이너스. 맞죠? 예, 예, 예. 자, 그러면은 이렇게 나왔다 이 말이야. 이렇게 이렇게. 야, 이런 거 배운 적 있나? 이, 이 무슨 꼴이야 지금? 에이엔 플러스 일은 에프엔 에이엔 더하기 큐엔. 이, 이 지랄인 거 배운 적 있나 이런 거? 배운 적 없지? 모든 걸 다 배울 수 없다니까. 너가 백 년 동안 배워도 다 못 배워. 그러면 계속 만들어낼 수 있으니까. 뭐 만드는 게 일이야 이게. 그럼 이제 보는 거야. 들여다보는 거야. 잘 들여다보자. 이제 부호 들여다봐봐. 뭐 보여? 보이잖아.
네, 그렇습니다.
그렇지. 통분하면 n분의 n 플러스 여기 n 플러스 n 플러스 일로 가야 된다 이 말이야. 알겠지? 그래야 싸잡아서 치환할 거 아니냐. 그게 연습해서 보여야 된다고. 나는 안 보이는데 어떡하라고. 연습해서 보이게 해야 된다니까. 요렇게. 아, 요 새끼하고 요 새끼, 요 새끼 요런 것들하고 요게 딱 눈에 딱딱딱 띄는 거야 이게. 여유가 있어야 돼 마음에. 일단은 보면서 막 풀라고 막 지랄을 해서 하면 또 안 보인단 말이야. 알겠지? 이까지 자신 있게 오신 다음에 들여다보는 거야. 아, 이거 나눠야 되겠구나 하는 순간 n 플러스 일에 에이엔 플러스 일은 n분의 에이엔 더하기 뭐가 되는 거야? 이의 n 빼기 일 돼버려서 이거를 뭐로? 이엔 플러스 일 또 자빠 자라. Early bird. Early. 지랄 early 저거. 애플, 사과, 버스, 버스. 많이 배웠어? <laughs> 자, 그럼 무슨 수열 돼버리는 거야, 비엔은? 비엔은 개차. 이제 안 풀어도 괜찮겠죠? 이제 안 풀어도 괜찮겠죠? 이렇게 풀어내야 된다, 이 말이야. 비엔 일반항 구한 다음에 n 곱해주면 에이엔 나온 거잖아, 맞지? 어렵지 않아. 맨날 쓰이는 패턴이 쓰이고 있으니까 그 패턴을 다 정리해 줄 것이고. 알겠죠? 뭐, 뭐 엮어놔야 돼. 십일 번 새끼하고 십 번 새끼하고 십팔 번 묶어두고 예제라고 적어둔 다음에 반복해서 보시는 거야. 반복해서. 좋은 문제들은. 알겠죠? 그리고 막, 막 버-, 일반적인 원리에서 벗어나는 개쓰레기 같은 애들은 잘 모셔뒀다가 마지막 파이널 할 때 이제 외우고 들어가는 거야. 이런 문제 있었지, 이런 문제 있었지. 알겠죠? 그게 아니면은 십 년 동안 공부해서 수학적 능력을 향상해야 돼. 그럼 벌써 여러분 늙어서 끝났어요, 여러분. 나중에. 이제 지식으로 승부해야지 수학적 능력 향상은 기대하기 힘듭니다. 자, 그래서 십팔 번 같이 풀어드렸습니다. 십팔 번 풀어드렸고, 십이 번 예제, 아, 십일 번 문제하고, 십일 번 문제하고 일 번 문제하고 왔다 갔다 하면 보자 말이지. 십일 번 문제하고 일 번 문제하고, 십일 번 문제하고 일 번 문제하고.
십일 번 문제하고 일 번 문제하고 필기 내용이 있었던 거지. 음, 그렇지? 그리고 또 까다로워 같이 볼까, 저 새끼. 자, 또 블랙라벨에 칠십사 페이지 삼 번 문제하고 쌤이 저거 이렇게 불러주면은 그 번호 위에 어떤 새끼 하나 위에 적든지 적어서 콤보로 보셔야 돼. 그래야 수학이 된다고. 블랙라벨 칠십사 페이지 삼 번 문제하고 칠십사 페이지 삼 번 문제, 블랙, 블랙라벨 칠십사 페이지 삼 번 문제, 정석 이백삼십일 페이지 일 번, 정석 이백삼십이 페이지 십일 번 다 똑같이 생겼어요. 그쵸? 기억나시죠? 내가 뭐라고 얘기했냐면 여러분 이렇게 얘기했어 수업할 때 에이엔 플러스 일이라는 새끼가 피에이엔 더하기 R 에스에이엔 더하기 Q 이렇게 돼 있으면은 이렇게 돼 있으면은 이거를 졸라 잘 변신시켜서 좋은 일이 일어나게 할 수 있습니다. 이게 바로 블랙라벨 삼 번 문제예요. 그걸 여러분이 기대하지 않는다고요. 전혀 기대하지 않기 때문에 삼 번처럼 이렇게 얘기하는 거예요. 삼 번 문제 보세요. 칠십사 페이지 삼 번 문제. 이런 새끼가 있는데 니은부터 보시면 되죠. 등비수열인지 알아봐요. 등비수열인지 어떻게 알아보는지 해줬죠? 그쵸? 그 다음 항하고 이 새끼를 나눠버려서 상수 나오는지 확인하면 될 거 아닙니까? 됩니다. 됩니다. 그거 됩니다. 니은이 됐고 귀뚜라미 어디 보나? 음, 귀뚜라미 책 봐. 음. 니은을 보니까 돼요. 그 니은이 돼서 디귿도 풀리고 디귿이 풀리면 알아서 에이엔 구할 수 있게끔 이렇게 잘 인도해 준다 이 말이야. 알겠어요? 이걸 보면서 아 이건 이렇게 해야 된다 이렇게 외울 것까지는 아니다 이 말이야. 여러분이 외워야 될 건 뭐야? 일반적인 그렇게 나와 있지 않아도 풀 수 있는 문제 케이스에 대해서 할 수 있으면 되는 거야. 알겠지? 여기에 있는 이 새끼는 여러분에게 어? 어려운 방법으로 풀 것을 같이 끌고 가는 중인 거고, 내가 여러분한테 수업해드린 것은 이게 뭐일 때? 이게 영일 때 아닐 때를 구분해서 풀어라 이렇게 얘기했고, 정석의 일 번 문제 보니까 뭐더라? 풀어봤지? 일 번 문제 풀어보니까 뭐더라? 실제로 여기가 살아있는 새끼여서 몇 개 넣어보니까 뭐가 만들어졌다? 주기가 만들어지더라 이 말이고. 괜찮겠죠? 그리고 저기 넘어가서 십일 번 문제 보니까 여기가 영이어서 뭐 해봤더라? 역수취하니까 풀리더라 이 말이고. 이해하시겠죠? 예. 그리고 블랙라벨 삼 번 문제 지가 알아서 끌고 가주더라 이 말이고. 이해하시겠죠? 그렇게 분류를 잘 해놓으시면 됩니다. 그래서 문제풀이 십일 번의 문제풀이는 생략합니다. 십삼 번도 정확히 잘 푸셨죠? 중요한 문제 맞죠? 더하고 빼서 푸셨죠? 보셨죠? 생략하겠습니다. 정확히 내용 정리해줬던 문제하고 똑같은 문제이기 때문에 생략하고, 자 이제 이렇게 해버리면요 남는 게 뭐가 남냐면 이제, 이제 마지막 코스 우리, 우리 여기에서는 많이 다뤄볼 수가 없고 블랙라벨에서도 많이 다루지 않습니다. 애들이 빡쳐하기 때문에. 자이 스토리 가버리면 떡칠되어 있는 문제 유형이 바로 이제 이런 십육 번입니다.
십육 번, 십칠 번입니다. 이게 이제 수능 유형이고 고삼들이 푸는 문제 유형이고 세화여고 같은 데는 떡칠을 해버려요. 여기 세화여고 계시다면은 세화여고 학교에서는 자기 학교가 세화여고 문제 보셨습니까? 전부 다 수능 유형, 모의고사 유형으로 시험을 내신을 내버리는 학교입니다. 일 학년 때부터. 그런 학교에서는 그냥 십육 번 같은 문제를 떡칠해버리는 거예요. 십육 번, 십칠 번 같은 문제를 갖다가. 그래서 자기 학교 문제 유형이 계속 모의고사 문제를 나눠주고 막 공부하게 하고 시험 트렌드가 바뀌고 있으면 분명히 십육, 십칠에 집중하셔야 되고 자이스토리에 많다고 얘기했어요. 자이스토리. 자, 우리는 그 쌤이 필기를 하나 더 해드려갖고 규칙 찾는 것들을 중요한 예제 하나 들어드리고 십육 번 들어드리고 생존함수 한다고 했었죠? 들어드리고 십칠 번 들어드리고 십육 번, 아니, 십, 생존함수 같은 거는 이제 휘문고나 귀농고 같은 클래스, 이번 이제 경기고도 그 반열에 들어 올라갔죠. 그런 애들이 좋아하는 문제입니다. 아주 고전적인, 모르면 그냥 엿먹는 이런 문제들, 그런 문제들 정리해드릴 테니까 잘 듣고 이해를 해보세요. 아이디어가 있습니다. 알겠죠? 뼈대가 있어요. 그 새끼 막, 막장 아닙니다. 자, 가장 유명한 애들 중에서 기억하셔야 될 게 그림 중에서 제목은 그 규칙 찾기예요. 규칙 찾기. 내가 얘기했잖아요. 수열의 끝판대장은 그림을 주거나 뭘 준 다음에 규칙을 찾아서 점화식을 세우고 그 다음에 일반항까지 가길 바라는 겁니다. 아주 어렵죠. 그렇죠? 아주 어려운 문제다 이 말이야. 그래서 이거는 연습을 좀 많이 하셔야 되고, 가장 유명한 새끼가 이런 새끼입니다. 이 그림 그리기가 상당히 좀 어렵지만은 제가 그림을 좀 잘 그리니까 그려볼게요. 이렇게 해서 요렇게 생겨있는 이 정팔각 기둥이죠. 저번에 한번 보여드린 적 있죠. 이 문제가 여러분 능력 향상에 가장 큰, 네.
육각기경이네. 육각기경.
네? 왜?
육각이죠.
아, 육각, 예, 육각형. 예, 육각형 기둥. 예, 이런 애들이 이게 이제 가장 여러분 능력 향상에 도움이 되는 것 같아요. 이게 이제 뭐냐면 이게 에이 일입니다. 뭐냐면 여기에 성냥개비 달려있어요. 대가리하고 꼬리하고 이렇게 달려있어요. 이렇게. 됐죠? 그냥 변이 하나가 성냥개비 하나라는 뜻이죠, 뭐. 맞죠? 뭐 대가리가 어디 가니 그런 거 중요하지 않아요. 이게 에이 일이고 두 번째가 뭐, 뭐, 뭐냐면은 이런 새끼를 이렇게 만드는 거예요. 파스칼 삼각형 저기 붙이기 시작하는 거예요. 이렇게. 그림 이제 그려야 되겠죠? 이렇게 좀 자신 없어지는데.